오케이, 2명. 야, 씨, 빼, 빼. 자, 여기서 나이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바스입니다. 오늘 또 운빨 게임 배그 한판 해볼 거고요. 아, 솔직히 뭐 제가 이길 확률은 별로 안 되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배그는 운이거든요. 자기장도 운이 따라줘야 되고, 핵이 없어야 되고, 또 뒤쪽이 없어야 되고, 교전 중에 렉이 또 없어야 되고요. 이 모든 게 다 종합돼야 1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거의 로또와 같은 게임이죠. 를 찾아 어스름거리는 하이나를 본 적이 있는가? 어? 문 열려있네? 잠깐만, 이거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 옆집 털고 있나 이거? 건너갔나? 아, 나 여기 지금 템이 별로 없어가지고 좀 털어 먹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저 아래쪽에 오토바이, 잠깐만, 저기 있다. 아, 너무 작아. 아이고, 이거 못 잡으면 안 되는데. 그냥 뺄까? 아니야, 욕심 부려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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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베리니 클래스 오지죠. 제 샷발이 쟤를 도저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가자. 이거 그냥 빼고. 아, 저 깝치는 거 봐, 저거. 놀리는데? 아니 근데 빨리 파밍해야 돼서 자, 그냥 빼겠습니다. 포기하자. 한 대, 두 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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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면 안 되는데? 아, Jesus. 또 못 잡았어. 이러면 조진 느낌이죠, 이거? 아, 저 언덕 위에 있네요. 저 잡아볼까? 저거를, 야, 뭐야.
어디지? 야, 왼쪽이네 이거. 빨리. 야, 양각이다 이거. 튀어야 돼요. 자, 좌로 굴러 우로 굴러 왔다 갔다. 지금 오른쪽 애가 저 보면 저도 죽거든요 이제. 제발 오른쪽 애가 쏴줘야 되는데. 야, 오른쪽도 나 쏜다 이거. 야, 자, 우 무빙 좌 무빙, 우 두 번 좌 두 번, 우자 우자. 좀만 더, 좀만 더. 아, 어, 씨. 와, 나 이거 괜히 한번 건드렸다가 그냥 이거 오지게. 자, 빨리 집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차피 배그는 자기장 게임이라 들어가야 돼. 아, 야야야, 진짜. 저 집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보자. 저기 있고 또 오른쪽엔 없으려나? 아, 이거 하필. 저 싸운다, 싸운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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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요. 지금 사방에 다 있거든. 오케이, 차 오고 문 닫고 내렸다. 여기 들어오는데. 들어온다, 들어온다. 예. 발소리 내지 마. 1층이거든요. 이거 지금 제가 템을 안 먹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 모를 수도 있어. 없는 거. 아, 있는 거 모를 수도 있어요. 아, 차 때문에 알려나? 오토바이가 밖에 있으니까. 올라와, 올라와. 그렇죠. 아, 삼뚝 꿀맛. 자, 한 대 더 오죠? 자, 시원하게 한 방 쏘고, 자, 맛있게 파밍합니다. 뚜뚜루뚜루뚜. 계속 오네. 그래서 싸운다. 저 앞에 세웠죠 지금? 자, 킬딸 한번. 어딨냐? 오케이. 그렇죠. 거의 피가 바닥이었구나. 이거 뭐 한 대 쏘니까 죽네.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자, 일단 자기장 오고 있고 저기 올라가네. 저 왼쪽에 있던 애도 지금 차 타고 갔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빨리 가기보다는 지금 총알이랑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아까 죽인 애들 이거 보자. 파밍을 좀 하고. 오케이, 8배. 8배 있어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laughs> 얘 뭐야, 근데 5탄이 없네. 이거 왜 키를 써야 돼. 지금 자기장이 이 돌에 걸리나? 오케이, 걸리네요. 그럼 여기 버기를 세워두고, 잠깐만, 이거 내가 숨을 데가 있나? 분명히 저 위에 언덕에서 내려오거든. 아까 총소리도 많이 났고. 아, 근데 이거 뒤가 너무 잘 보이네 내가.
완전 와, 경치가 이렇게 좋으면 안 되는데. 숨어야 돼. 저 위에서 또 내려오면 제가 너무 잘 보이니까 여기가 아, 뒤가 보이는데? 아, 그래도 여기가 낫겠다. 네, 여기 엎드려가지고 저 오는데 잡고 차 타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센터로. 지금 센터로 가면 저는 아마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쥐어 터질 겁니다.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아, 잡아야 되는데. 저 한 방 못 잡으면 내가 이거 죽는데. 이거 뒤에도 있고요. 총소리 내면 알 거 아니야, 뒤에가. 쟤를 어떻게... 아, 한 방에 죽일 자신이 없어. 자기장 오는데. 자, 어차피 쟤 내려와야 되거든요, 지금. 아마 저 앞에 버기 타려고 할 건데. 아, 이거, 아, 못 잡겠다. 예, 돌아가자, 이거. 이거 안 돼요. 뒤 조심하고. 아, 저 싸우네. 자, 살짝 가서. 살짝 가서. 아. 와, 이거는, 와, 진짜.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아까 대놓고 저렇게 서 있으면 쏴서 죽이세요. 지금 제가 운이 좋아가지고 이거 잡은 건데. 아, 이거 아, 위험했다. 여기서 보였구나, 아래가. 아, 자, 일단은 자, 6명 남았고요. 요거 이제 풀 파밍 합시다. 템이 아주 얘가 달달하네요. 삼뚝도 있고 갑바가 3대 많은 게 좀 아쉽긴 하네. 오케이, 5탄도 많고. 좋았어, 완벽해. 자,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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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미친, 여기 사람 있네. 나 죽겠는데 이거? 어? 어? 야, 엎드려 엎드려. 자, 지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점프. 아! 와, 아. 너 두고 보자. 너 2층 집에 너 죽었다 이제. 와, 자기장 또 오네. 저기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어머, 자기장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 패치됐지. 아이고, 쉴 틈이 없다. 이거 빨리 가야 돼요. 자, 왼쪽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아, 여기 없다. 저 앞에 아까 2층 집인가? 자, 피 다 빨고 5명, 저 빼고 4명이죠? 가야 되는데 4명. 지금 위치를 다 몰라요 제가. 한 명 죽었고.
저게 정확히 어디지? 왼쪽 저 숲쪽인가? 그러면 숲쪽 한 명, 아까 건물 한 명, 2층 한 명, 그 나머지 한 명이 어딨지? 아, 이거 애매하네. 이거 지금 아까 2층에 있는 애 있죠? 걔 위치가 너무 좋은데 원이 딱 저기라. 근데 이거 나 잠깐만, 소리 난다. 벽 붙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가보자. 자, 조심, 왼쪽 조심. 이거 왼쪽, 이거 오른쪽 가야 돼, 오른쪽으로. 지금 왼쪽은 너무 잘 보이고 2층에 있을 텐데. 붙어 일단. 오케이. 왼쪽에 없나? 뭐야 이거. 위에 있네? 내려왔다. 오케이, 오케이. 자, 왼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갈게요 그냥. 그렇죠. 나이스. 자식이 어설프게 감히 몸을 기울여? 저기 있다. 앞에 있나 본데? 소리, 소리. 소리 잘 들어요, 소리. 아, 또 가야 돼. 소리, 소리. 어디야? 집 아닌가? 아, 얘 상자도 위에 있네. 아, 오른쪽 아닌데. 이거 앞인데. 1대1이거든요. 이거 오른쪽에 연막을 까고 유인하자. 어차피 지금 오른쪽 가야 되거든요. 유인하고 내가 왼쪽 돌자. 아, 이거 위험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인 줄 아네. 아닌데? 앞에 있는데? 이게 뭐야? 나 봤나? 아이씨. 아, 조졌다 이거. 저 뭐야? 나 모르는 것 같은데? 아나? 아닌가? 아닌가? 이거 뭐야 얘?
아, 수류탄 가야 되나? 제가 야! 아씨. 나이스. 바로 이거죠. 아, 이게 감히 어디서 지금 샷건을 들이밀고 있네. 아, 이거 저기 샷건이라 살았습니다. 샷건이었으면 제가 졌는데. 1등 쉽죠?